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 저희가 새벽에 입판받은 한띠먹갈치입니다. 사이즈는 삼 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오늘 사분의 일 상자에 열다섯 마리 내외로 올라갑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얼음 채워서 싱싱하게 보내드릴 수 있고요. 안강망배에서 입판받은 갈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안강망배에서 저희가 한띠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늘 한띠갈치는 삼 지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 사분의 일 상자에 열네 마리 전후 올라갔습니다. 집에서 드시기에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얼음 채워서 싱싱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무안뻘낙지가 가장 맛있고 가장 부드러울 시기입니다. 가을 낙지는요, 다리가 굉장히 길고요, 얇아가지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특히 무안뻘낙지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돌문어집이죠. 완도 돌문어 판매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세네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요. 저번 달에 비해서 사이즈가 많이 커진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젓 판매합니다. 국내산 육젓이고요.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고 한 통씩 담겨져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 좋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추젓 판매합니다. 신안산 추젓이고요. 삼 킬로그램, 그 다음에 두 통 육 킬로그램 판매하고, 북새우젓은 갈아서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북새우젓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갈치 속젓, 오징어젓 판매하고 멸치액젓, 까나리액젓 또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